안녕하세요. 기상캐스터가 아닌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개발캐스터로 새롭게 인사드린 류승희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인사드리면서 오늘은 재개발이면 누구나 알만한 용답 1구역에 나와 있는데요. 우선 지도상에 용답역만 검색을 하셔도 바로 밑에는 2호선인 용답역과 바로 위에 답십리역인 5호선을 보실 수 있고, 오른쪽으로 서울교육문화센터를 따라서 삼각형 모양으로 지금 재개발이 진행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 안에서 성공적인 사례로는 청계 리버뷰 자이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 핫했던 현장이죠. 평균 분양가가 12억이고 현재 입건은 16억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쌌던 현장이 로드뷰 2019년만 보셔도 상당히 많이 노후되어 있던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흔히들 가는 CU나 GS25 편의점이 아니라 젊은 분들은 모르실 만도 한데 옛날에 나들가게라는 구멍가게, 이런 구멍가게가 많을 정도로 정말 많이 노후가 되어 있던 현장이 청계 리버뷰 자이로 정말 새롭게 변화가 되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균 분양가가 12억이었는데 조합원분들 같은 경우는 6억에서 7억 정도의 분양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6억에서 7억 정도의 현재 입주권 16억만 해도 벌써 시세 차익 9억 이상이 발생이 되는데요. 이렇다 보니까 요즘은 재개발에 대한 문의나 투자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에요. 앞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 용답 1구역마저도 바로 밑에 용답 2호선과 바로 위에 답십리역 5호선 그리고 청량리역까지 근접되어 있고, 한양대와 성동구청 그리고 한강까지도 차량 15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요. 이렇게 주변 호재들이 많은 가운데 재개발하면 동의서에 대한 문의를 많이 주세요. 하지만 여기는 동의서가 이미 65% 이상이나 거쳤던 현장이고 현재는 효력 정지 상태이긴 하지만 8월 18일 촬영일 기준으로 12일 후면은 효력 정지가 바로 풀리고 동의서가 거쳤던 현장이기도 하고, 저희 매물 같은 경우는 푸른 기준 2억 원대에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빠르게 현장이 마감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부동산은 발빠른 분들이 먼저 좋은 매물을 선점을 하실 수 있다 보니까 저희 구독자분들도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좋은 매물을 선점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오늘 용답 1구역 재개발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추가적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발캐스터 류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